최근 가족과 단절된 채 홀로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 고독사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. 이런 고독사를 막기 위해서 주민들이 서로 안부를 묻고 돌보는 이른바 이웃돌봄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김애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광주광역시의 한 경로당. 육전부터 형형색색 산적까지 전부치기가 한창입니다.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진 전을 들고 찾아간 곳은 가족과 연락이 끊긴 채 홀로 살아가는 일흔두 살 김학수 할아버지 집입니다.
아버님, 잘 지내셨어요?
도란도란 일상도 나누고 약은 잘 챙겨 드시는지 꼼꼼히 살핍니다.
힐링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요 대화할 사람이 없잖아요. 오늘 이 떡을 갖고 오니까 눈물이 나네요. 왜? 나 누가 찾아와요? 명절에 누가 이런 게 갖고 오겠어?
안부를 묻는 이들은 동네 이웃들입니다. 고독사 위험에 놓인 노인 백오십여 명의 안부를 살피는 이웃 돌봄 사업. 어르신들이 홀로 죽음을 맞이할 경우 장례까지 책임집니다. 실제로 지난해에는 방 안에 쓰러져 있던 칠십 대 노인 두 명을 구했습니다.
매일 어르신 댁에 가가지고 그 집안도 살피고 안부도 살피고 그다음에 이제 말동무도 해주고.
또 다른 자치구에서도 주민 팔십여 명이 올해 이웃 돌봄 사업에 동참했습니다. 동네 곳곳을 돌며 고독사 위험에 처한 노인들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연결해줍니다.
어머니를 생각하니까 아주 제 마음이 흐뭇해졌어요. 왜냐하면 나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. 정말 좋은 제도다 해서 올해 다시 또 지원했는데 됐더라고요. <laughs>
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 동안 고독사로 숨진 이들은 전국에서 만 오천여 명. 노인들의 쓸쓸한 죽음을 막기 위해 이웃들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 KBS NEWS 김애린입니다.